잘 가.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마커 기능에 대해 알아봅시다. 마커는 타임라인 내의 중요한 부분을 표시하여 해당 클립의 위치를 쉽게 파악하고 정렬하도록 돕는 기능인데요. 단축키인 M을 눌러주면 마커가 생성됩니다. 클립이 선택되어 있을 때에는 클립의 아래쪽에 직접 마커가 생성되고, 그렇지 않을 때에는 인디케이터의 기준으로 타임라인 패널 위쪽에 생성되게 됩니다. 또한 마커 간 이동할 때에는 Shift M과 Control Shift M을 눌러주면 앞뒤로 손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 마커 기능 이용하여 오디오의 싱크를 한번 맞춰볼 건데요. 자, 이렇게 지금 동시에 촬영된 영상 클립들이 있습니다. 이 영상들의 앞부분에는 오디오의 인점인 박수 소리가 있는데요. 여기서 박수를 치는 오디오 부분에 마커를 생성해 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마커를 찍어주고요. 그 뒤에 해당 클립들을 선택한 다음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Synchronize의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이 탭에서 클립 마커를 선택 후에 오케이를 눌러주면 지정해준 마커를 기준으로 클립들의 싱크를 자동으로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커를 이용한 시퀀스 자동화입니다. 타임라인에 제가 비지엠 하나를 넣어보았는데요. 리듬에 맞춰서 클립을 넣고 싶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오디오 부분에 마커를 생성해주고 넣고 싶은 클립들을 선택 후에 프로젝트 패널 오른쪽 아래에 위치한 시퀀스 자동화를 눌러줍니다. 자, 여기서 Selection Order와 Unnumbered Markers를 선택 후에 확인을 눌러주면 현재 인디케이터가 위치한 오른쪽을 기준으로 마커를 생성해준 위치에 선택한 클립들이 순서대로 넣어지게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오디오가 들어간 영상의 경우에는 비지엠 클립과 겹치기 때문에 비지엠은 락을 걸어두고 다시 자동화를 해주면 겹치지 않고 클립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커를 이용해 챕터 구분을 해볼 건데요. 타임라인 내에 마커를 찍어주고 마커를 더블 클릭해주면 해당 마커의 세부 사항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목은 챕터 일 이런 식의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름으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마커의 길이를 영 이상의 임의의 숫자로 변경 후 확인을 눌러주면 마커가 두 개로 갈라지면서 범위 지정 형식의 마커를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 마커의 경우에는 원하는 이름과 색상으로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챕터 구분을 한눈에 구분 지어줄 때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겠죠? 자, 이렇게 마커를 이용한 유용한 기능들을 알아보았고요. 그럼 저는 더 좋은 꿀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